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는 이제 이십삼 년, 아, 이십사 년도에 이제 교수님 일월 이제 현장 강의부터 시작을 해서 이 차 강의까지 이제 성공적으로 듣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그 통영에 있는 중학교에 발령을 받아서 일 년째 교사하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주제로 아마 앞전에 교수님도 설명을 하셨을 텐데, 어, 제가 이제 일, 이 차 들을 때 수강생 선생님들한테 들었던 별명이 리틀 조셉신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어떤 교수님의 철학과 제 경험을 융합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실전이라든지 아니면 평소 상황에서 꼭 떠올려야 되는 조언 세 가지를 제가 준비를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합격의 첫 단축키 이제 마인드 세팅이라 되어 있는데 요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십사 학년 때 이제 관광초수죠. 사실상 공부 기간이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요 삼 개월은 기출 이제 조금 한두 바퀴 도-, 풀고 했고요. 그래서 전공이 사십팔 점에 교육학 십일 점 육칠 점, 도합이 오십구 점 육칠인데 그때 이제 경남 커트라인이 육십구 점이었어요. 그래 마이너스 구 점 삼삼 점입니다. 이때 슬프지도 않았어요. 딱 치고 나서 어 나름대로 잘 쳤네? 까보니까 점수가 이랬던 거예요. 기분은 나빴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제 공부가 덜 됐으니까. 그렇게 해서 공부기간 삼 개월이나 여기서 이십오 년도에는 영어 전공시험 일 년이 더 늘어서 전공 육십구 점에 교육학 십칠 점 육칠 점 합쳐서 팔십육 점 육칠인데 그때 경남 커트라인 칠십육 점 육칠입니다. 커트라인과의 점수차가 두 자릿수가 납니다. 비공식인데 제가 경남 차석이거든요. 일 년 들었는데 경남 차석까지 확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교수님의 실력이라든지 이건 제가 잘해서가 아니에요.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이건 전혀 재능이 지배하는 시험이 절대 아니에요. 재능이 지배하는 시험이라기보다는 그 노력의 방향과 힘만 제대로만 잡히면은 무조건 성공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말하는 거 웬만하면 다 들으시고 그 흡수를 다 하시면은 요 정도 점수가 나올 수 있다라고 충분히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일 년 동안 어떤 마음가짐이 있었기에 이 정도 이 차석까지 튈 수가 있었나, 점수가 차석까지 튈 수 있었냐, 과연 일 년 동안에 내가 어떤 것이 달라졌기에 이 정도의 압도적인 점수차를 만들어서 합격을 할 수 있었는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교수님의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이제 실전 모의고사까지 일 년 동안의 커리큘럼하고 제가 그 중간중간에 느꼈던 감정들을 다 융합을 해서 총 세 가지의 어떤 조언들을 제가 지금 뭐 보시는 저희 여기 자리 계시는 선생님들 포함해서 아마 이 영상으로 보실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평-, 가장 여유로운 평소 상황이든 아니면 가장 긴박한 그 실전 상황이든 딱 이 세 가지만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점수가 잘 나오게끔 저는 마음을 딱 다잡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세 가지 조언을 통해서 실전이라고 이제 평소, 예, 평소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큰 개는 짖지 않는다. 되게 웃기게 지어놨는데 이게 어찌 보면 실력과 감정 상태의 연관성이에요. 그 개에 대해서 좀 아십니까 혹시? 개 이 쪼매난 거, 이 치와와라 하죠. 쪼매난 거, 이 이만한 치와와가 있고 이만한 리트리버가 있는데 치와와 보면은 되게 아 하면서 되게 막 앙 하면서 엄청나게 짖잖아요. 근데 리트리버는 정말 필요할 때만 짖습니다. 제가 이 마음가짐을 굉장히 많이 새겨놨는데 실력이 부족하다고 느낄수록 감정적인 동요가 커서 드러나는 게 많아져요. 치와와도 몸집이 작으니까 그 몸집 작은 거를 숨기기 위해서 앙앙앙 짖고 막 하잖아요. 근데 리트리버 이런 애들은 자기 몸이 크니까 아, 굳이 안 짖어도 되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자기도 스스로 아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 감, 반대로 얘기해서 감정적인 동요를 줄이기 위해서는 무조건 실력을 키워야 됩니다. 이게 아, 내가 지금 어, 내 뭔가 부족한 것 같아. 근데 이게 내가 너무 부족한 것 같으니까 아, 실력 이거 지금 이대로 내, 난 시험 들어가면 무조건 틀리겠는데? 라고 다 생각, 이건 나, 또, 또 뒤에 나오겠지만 모두가 그 생각을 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실력은 뭐냐? 여기서 말하는 실력을 키우는 건 뭐냐면, 자, 어떤 문제를 가져다 놓든 문제 안에서 주어진 확실한 근거를 활용해서 채점관이 원하는 키워드를 적어내는 능력이 바로 실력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기출 분석이라든지 교수님 강의에서 나오는 문제들을 갖다가 여러분 것으로 전부 다 소화를 시켜서 뽑아내야 되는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실력을 키우면 됩니다. 반대로. 이, 이게 정말 어려워요. 이게 정말 어려워서 다음 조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남들 생각 다 똑같다. 자, 보겠습니다. 아, 나만 너무 힘든가? 일 년 동안에 나만 너무 힘든가? 아니에요. 싹 다 힘듭니다. 자, 나만 글의 핵심을 잡지 못하는가? 전부 다 못 잡아요. 그러면은 이거가 말하는 게 뭐냐? 통쾌하게 나아가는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이 감정적으로 힘든 거를 갖다가 팍팍팍 치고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글의 핵심을 콕 집어내는 사람은 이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 중에 소수입니다. 다 minority예요. 이기가, 여기, 여기가 말하는 게 뭐냐면, 자, 이 시험은 소수만 붙습니다. 딱 그 다 잘라내고 앞에 이 정규 분포 곡선, 성적의 정규 분포 곡선을 딱 이렇게 그렸을 때 가장 한 이 정도 점수대 라인이, 이 정도 점수대 라인이 그 합격 커트라인쯤 되고 이쯤 되는 사람들이 다 합격을 하죠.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이 다수가 생-, 가지고 있는 나만 너무 힘든가? 혹은 아, 나만 이 글의 핵심을 못 잡는가? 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들이 모든 선생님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 똑같은 거예요. 다 똑같으니까 어떻게?
여기서 말하는 거는 다수가 되면 안 된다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힙스터처럼 아, 이 모든 사람들이 뭔가 이 A를 선택할 것 같으니까 난 반대로 가겠어. B를 선택해야지. 가 아니라 다수가 안 좋은, 그러니까 다수가 범하는 오류를 피해야 되는 거예요. 뭔가 이 시험 자체도 막 모의고사나 이런 것들 뭐 비교군이 많으니까 어디를 간다. 이, 이 옵션 자체가 병폐인 거예요. 이 옵션 자체가 정말 병폐인 겁니다. 사람이 많으니까. 좀 거칠게 말을 할게요. 바보들만 모여 있으면 소득이 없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이 뭔가 집단, 이 집단, 집단의 불안감은 뭉칠수록 커집니다. 그 집단의 뭉친 불안감 속에서 내가 한 발짝 삐져나와서 어떻게든 한 발짝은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적인 동요는 누구나 다 있어요. 중요한 거는 내가 감정적인 동요를 어떻게 다스릴 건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자, 여기서 감정적인 동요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평소에 운동이라든지 몸을 끊임없이 움직여주면 되게 좋습니다. 저도 이제 준비하면서 저는 이제 한강변을 따라 걸을 기회가 좀 많았는데 한, 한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걸으면서 그냥 그날 배웠던 거라든지 아니면 그날 모의고사 쳤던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계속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내가 어떻게 접근을 했어야 됐는가 하면서. 그리고 단어 공부. 저는 정말 공부가 안 될 때는 드라마를 틀어놓고 이 쪼매난한, 쪼매난 수첩에다가 그 단어장에서 모르는 단어들을 몇 개를 다 적어놨습니다. 그게 오백 개쯤 되거든요. 다이소에 가면 천 원짜리 이 쪼매난 수첩이 있는데 그냥 드라마 틀어놓고 그냥 이렇게 봤어요. 그러다 드라마에서 내가 지금 적고 있는 단어가 얻어 걸린다? Thank you죠. 그거 절대 안 까먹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걸려든 단어들이 모의고사에 나오면 그거는 절대 안 까먹어요. Exac-, exacerbate라는 악화시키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제가 보는 드라마에서 그게 한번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 이건 절대 안 까먹으니까 바로 튀어나오죠. 그런 것처럼. 그리고 이 빨간색은 제가 올해 이제 추가한 건데 이천이십육 학년도 기출이 한 번도 안 건든 문제를 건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서 얘기하는 취약 개념이라든지 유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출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았거나 혹은 객관식 시대의 기출인 거예요. 객관식 시대의 기출을 한 번씩 더 보면서 내가 평소에 아, 이게 이 부분이 약하니까 어떡하지? 뭔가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감정적인 동요가 심하죠. 그 감정적인 동요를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은 아는 거예요. 알고 있으면 감정적인 동요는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요 세 개 위주로 해서 평소에 감정적인 동요를 누그러뜨리고요. 실전에서는 어떠냐? 메타인지 활성화예요. 자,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를 맞닥뜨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아, 내가 도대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지? 라고 하면서 패닉이 와버려요.
저도 실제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기출을 딱 풀 때 영어 문제에서 이 경험을 굉장히 겪었습니다. 근데 이때 영어 문제에서 제가 그때 패닉을 해서 이 문제에 십 분 이상 소요를 했었다면은 제가 원하는 점수가 안 나왔을 거예요. 그럼 제가 거기서 했던 방법은 뭐냐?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정보, 이 지금 글에서 파악한 정보하고 내가 알고 있는 개념하고 그거를 천천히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아, 여기서 내가 이만큼 알고 있는 정보, 이 글에서는 내가 이만큼의 정보를 내가 뽑아냈고, 그럼 이게 내가 평소에 풀었던 문제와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메타인지를 활성화를 딱 시키면은 내가 지금 실전 상황에서 아, 이게 정말 어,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 하는 문제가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요 두 가지 방법으로 평소에 감정적인 동요를 조금 누그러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 방법 정말 추천합니다. 그래서 남들 걱정은 전부 똑같아요. 그러면 이 걱정이 똑같은 사람들끼리 카페에 모이든 아니면 어느 장소에 모여서 그 공동의 커진 불안감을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감정적인 공유는 사실상 이 잠깐의 relief, 잠깐의 relieve지 해결책은 아니거든요. 아, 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어찌 보면 T적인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자, 울 거 다 했냐? 다 울었냐? 할 거 해야지. 다 울었으면 할 거 해야죠. 그죠? 다 울었으면 할 거 해야죠. 남들 걱정은 전부 똑같아요. 저도 굉장히 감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힘든 지점이 많았지만 그 힘들다고 주저앉아만 있으면 발전이 없다는 것 역시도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 걱정은 전부 똑같으니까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도록 내 감정적인 동요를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을 평소든 실전이든 요런 느낌으로 연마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해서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자, 완전히 새로운 문제는 거의 없다. 제가 이 거의는 올해 기출을 보고 추가를 한 거예요. 물론 그러면 봐. 올해 기출이 그러면 올해 기출이 한번 나왔으니까 그거 역시 이 cornerstone, 약간 그 기준점이 돼서 또 그 기출 형식을 변형한 문제가 뒤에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언제 문제든 한번 처음은 있으니까. 처음은 있으니까 그 한 번 처음이 운이 안 좋게 걸려든 것뿐이야. 그러면은 완전히 새로운 문제, 기출은 해마다 자기 양식을 답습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언제 문제를 한번 딱 풀면은 아, 이게 이십삼 년도 기출의 일반 영어에서 빈칸을 뽑아내는 데 썼던 테크닉을 써야 되는구나 라고 그게 사고 회로가 딱 연결이 돼야 돼요. 내가 이 글을 읽어내서 얻어낸 정보와 내가 기출을 정리해서 만들어놨던, 정리해놨던 그 사고 회로가 연결이 돼서 확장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이 기출 문제를 이, 이 조언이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기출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가예요. 자, 결국엔 기출 문, 기출 분석이라든지 평소 자신이 풀었던 문제라든지 자신의 사고 과정을 끊임없이 점검을 해서 굉장히 튼튼하게 사고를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해. 내가 어떻게 어떤 과정으로 이 답을 골랐으며 이거를 누구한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십삼 년도 기출 일반 영어 빈칸, 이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때 이 이십삼 년도 일반 영어 빈칸은 그때 처음 딱 해 나왔을 때 그 이전에 어떤 푸는 테크닉과 살짝 달랐단 말이죠. 양분되는 두 개념에서 대표되는 단어를 갖다가 찾아 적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이십사 년도도 그렇고 이십오 년도도 그렇고 이십육 년도까지도 이어졌어요. 이 트렌드 자체가. 지금 이제 시간 관계상 제가 이 정확하게 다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양분되는 두 개념, 대립되는 두 개념을 갖다가 A 진영에서 단어를 써야 되고 B 진영에서 단어를 써야 되고 이거에 대한 그 구분이 결국은 기출 분석의 종착점인 거예요. 일반 영어에서는. 그래서 이 자기 사고 과정을 끊임없이 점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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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서 내가 어떤 과정으로 문제를 풀었는가, 이 글에 있는 정보를 전부 다 활용을 했는가 계속해서 복기를 해가지고 그 사고 과정을 튼튼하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렇게 튼튼하게 만들어 놔야지만 완전히 새로운 문제는 거의 없다라는 내 머릿속에 담겨 있는 그 조언이 힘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언젠가 내가 한번 풀었던 문제구나 하면서. 언, 무슨 문제든 하나는 걸려듭니다. 자기가 평소에 열심히 해놨다면. 그래서 요렇게, 자, 첫 번째, 큰 개는 짖지 않는다. 감정적인 동요는 감정적인 동요를 갖다가 누그러뜨리고 할 거를 해야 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 남들 생각 다 똑같다. 다수, 이 다수가 범하는 오류를 저지르지 마라. 이게 이제 두 번째가 얘기하는 거고요. 세 번째, 완전히 새로운 문제는 거의 없다. 결국엔 기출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일련의 그 사고 과정을 만들어 놓고 그 사고 과정을 내 머릿속에 기억을 한 다음에 글에서 되어 있는 그 글의 사고 구조랑 비교를 해서 매치를 시켜가지고 아, 이게 어, 이 해에 풀었던 그 문제랑 비슷하구나 하면서 그 사고가 이어져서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게끔 되는 것. 이건 기출 분석의 종착점 해서 어찌 보면 실전과 평소 요 세, 실전과 평소 이 두 가지 영역에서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물론 힘듭니다. 재능이 아무리 필요 없다 하지만 노력의 방향과 힘만 제대로 맞으면 여러분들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방향과 힘을 결정해 주는 게 교수님이고요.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이 노력, 노력의 힘과 방향을 교수님이 딱 설정을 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웬만하면 믿어주세요. 저도 불신이 들었던 적이 굉장히 있습니다. 조금씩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그럼 내가 누구를 믿어요? 나를 믿어요? 아직 부족한 나를? 아니죠. 가장 기출과 맞닿아, 기출의 출제 기조와 맞닿아 있는 그 교수님의 노력의 방향과 힘을 갖다가 잘 따라오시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힘든 길이지만 그 끝에는 빛이 있습니다. 그 힘든 길을 이끌어주는 교수님과 함께 일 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